동동이는 공만 보면 돌아요, 돌아. 응? 아주 아주 똥구녕 터들, 엉덩이 쳐들고 뭐하는 짓이야? 어? 아이고, 드디어 공을 성취했어. 어이구, 공만 보면 돌아 아주 그냥. 응? 엄마도 안 보이고 동생이고 뭐고 엄마도 동생이고 아무 소용없어요. 뭐가 막 아파 아주 그냥. 뭐야, 뭐하니? 어? 아이고, 오늘 형아 거 공 떼배가지고 이제 파란 공이 형아 건데 <laughs> 서로 그 공을 차지하려고 지금. 음. <laughs> 자, 뭐야, 공 어디 가버렸어? 아니, 제 공 이제 파란 거 집었어 지금. <laughs> 뽀가 방심한 사이에 다시 찾았어. 아, 웃겨. 뭐야. 아이고 죽겠네. 어, 가자 가자 가자. 어, 가자. 동아, 뽀야, 동아, 동아, 동아라. 뽀야, 하나 가자 가자. 어느 가자. 그렇지. 비 오는 것 같아요. 예, 얼른 한 바퀴 돌고 오자. 어, 얼른 가자. 하, 가자 가자 가자. 동아, 아니 건물까지 물고 뭐하는겨? 응? 야, 가자 가자 가자. 응, 가자 가자. 아이고, 아이고, 뭐야, 뭐해? 뭐야, 뭐야, 얼른 와. 비 오기 전에 얼른. 우리 얼른 갔다 와야 돼. 허허, 뭐 하는겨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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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는 거야? 이 새끼 그냥 고양이 똥 찾나? 고양이 흔적 찾느라고? 여기 어디도 공이 하나 빠졌는데 그때 찾지를 못하고 있네. 건물 사이로 들어가갖고. 내가 그때 봤는데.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, 여기는 거의 아무도 안 다녀서 강아지를 잠깐 풀어놔도 되는 길이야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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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겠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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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양이 쫓아가다가 좀. 동아, <laughs> 그 공이 마음에 들어? 하얀 공보다? <laughs> 아이고. 그래, 네 좋, 네 좋을 대로 해라. 아이고, 겨울에 뭔 비냐. 어쩐지 날씨가 안 춥다 했어. 뭐야, 해찰하지 말고 빨리 와.
야, 나란히 걷는 거 보니까 진짜 좋다, 야, 너네들 사이가. 아, 진짜. 싸울 때는 형제가 뭐가 없어. 아주 그냥. 형아가 안 봐주면 너는 진짜 이 세상을, 응? 무지개 다리로 갔을 거예요. 뭐야. 아이고, 아이고. 형아 좀 건들지 마, 이 뽀뽀. 깔끔한 게 아주 형아를 약 올려, 아주 그냥. 지가 먼저, 먼저 응? 싸움을 걸어놓고 불리하면 난 엄마한테 도망가요. 실컷 화나게 만들어놓고 형아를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오야, 이리 와. 응, 동아. 어이구, 동아, 동아, 이리 와.